지난 주말 사이 우리 지역 사건 사고 구조활동 소식입니다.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경철 조정관 나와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난 주말 사이 어떤 사고들 있었나요?
네, 먼저 화재 사고 소식입니다. 토요일 오전 11시 45분경 부평구 산곡동에 있는 14층짜리 아파트 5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아파트 베란다에 설치되어 있던 세탁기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불이 시작되었으며 베란다 일부와 세탁기 등이 불에 타면서 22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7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또한 오늘 새벽 5시 41분경에는 남동구 도림동에 있는 19층짜리 아파트 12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12층 아파트 작은 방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거주자인 50대 남성과 40대 여성이 전신에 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또한 아파트 주민 20여 명은 지상으로 안전하게 대피하여 추가적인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는데요. 불이 나자 공단소방서에서는 소방관 60여 명과 소방차 26대를 투입하여 46분 만에 완전히 진화하였으며 정확한 화재 원인은 현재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차량 화재 소식입니다. 어제 오전 7시 49분경 부평구 십정동에 있는 한 아파트 지상 주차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주차되어 있던 차량 운전석 하부 퓨즈박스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차량 일부가 불에 타면서 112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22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또한 오전 11시 58분경에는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 북항터널 남청라 IC에서 인천 방향 4.1km 지점에서 주행 중이던 소형 승용차가 터널 비상구 쪽 벽을 들이받고 전도되면서 차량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이 사고로 60대 운전자가 차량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숨졌으며 승용차가 불에 타면서 210만 원의 재산피해를 내고 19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다음은 구조구급활동 소식입니다. 어제 오후 4시 8분경 옹진군 연평면에서 전기톱으로 작업을 하던 80대 남성이 손목에 부상을 입었다는 119 신고 전화가 있었습니다. 이에 출동한 중부소방서 119 구급대에 의해 응급처치 후 인천 소방헬기를 이용하여 내륙병원으로 안전하게 이송되었습니다. 또한 오늘 새벽 4시 8분경에는 옹진군 백령면 백령병원에서 60대 남성이 경련을 하면서 의식이 떨어지고 있다는 119 신고 전화가 있었습니다. 이에 출동한 중부소방서 119 구급대와 해경 헬기가 연계하여 내륙병원으로 안전하게 이송하였습니다.
정부에서는 코로나19 감염병 관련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가족과 동료를 지키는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에 적극적인 참여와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그리고 기본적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상 인천소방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